자, 이거 마이미 마스크라고 하는데요. 제가 마스크 사실 많은 분들이 코로나 사태 되면서 마스크 여러가지 사용해서 많이들 아실 거예요. 근데 제가 여러가지 마스크 사용해 봤는데, 제가 막 얼굴이 큰 편도 아니긴 한데 막 가끔가다 마스크 쓰고 있으면 귀가 조금씩 아프더라고요. 그것도 그렇고 어떤 것들은 전체를 감싸지도 못하고 또 어떤 거는 안에가 좀 까칠까칠해 갖고 좀 불편할 때도 있고 한데, 이건 일단 되게 부드러워요. 그리고 보시면은 약간 일반 연예인 마스크라고 해서 검정색 폴리에스테르, 폴리우레탄 이런 재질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, 그런 것도 아니고 이거 뭐지? MB라고 melt blown 그 부직포 필터인데, 이런 재질로 이렇게 연예인 마스크처럼 전체적으로 감싸는 느낌? 약간 닌자 같은 느낌. 지금 앞면 다 감싸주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이런 제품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귀도 일체형이라서 되게 귀가 안 아파요. 사실 저도 이거 구매하고 지금 한 3일 이상? 밖에 많이 안 나가요. 그래도 이거 가끔 쓰는데 되게 편해요. 지금까지 썼던 것 중에서 제일 편한 것 같아요. 크기도 충분히 크고 해가지고 숨 쉬는 것도 되게 편해요. 다른 것들에 비해서. 특히나 요즘에는 이제 봄철 되고 그래가지고 많이 따뜻해졌잖아요. 기존에 있었던 마스크들은 어쨌든 좀 오래 끼고 있으면은 좀 습기도 차고 좀 덥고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, 이거는 좀 더 통기도 좀 많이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그 뭐지? 그 테스트 영상 봤었는데 거기 보면은 그 물 받아갖고 이렇게 하는 거, 사실 그건 안 해봤어요 제가. 왜냐면은 괜히 제가 쓰는 마스크 물 붓고 싶진 않아가지고. 근데 일단 영상 보면은 물은 통과시키지 않고 공기만 통과시키는 그런 형식으로 돼 있어서 일단 그 요즘에 코로나 관련해 갖고서도 좀 안심이 좀 되고, 어쨌든 지금 숨쉬기가 좀 편하고 요즘 같은 날씨에 끼고 있어도 그렇게 덥지 않고 일반 마스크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감싸는 것 때문에 어쨌든 이런데 공간이 있으면은 또 걱정되잖아요. 그런 부분도 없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운전 중이라서 간단하게 지금 시간 있을 때 한번 말하고 싶어 갖고 지금 쓰고 있고요. 일단 지금까지 사용한 것 중에서는 이게 좀 편하고 요즘에 가격들도 많이 저렴해져 가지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참고하시고 항상 건강 주의하세요.